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회를 맡은 방석준입니다. 오늘 연설회는 논산시 선거방송토론위원회 주관으로 진행됩니다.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논산시, 계룡시, 금산군 선거구 후보자 방송 연설회 바로 듣도록 하겠습니다. 국가혁명배당금당의 명소윤 후보입니다. 시간은 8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국가혁명배당금당 논산시 계룡시 금산군 국회의원 후보자 명소윤입니다. 저는 직장생활을 하면서 한동안 결혼, 출산, 육아를 병행했던 워킹맘이었고 아이들이 살아갈 세상에 대해 고민하고 안타까워하던 엄마이자 주부였습니다. 우연히 국가혁명배당금당의 3.3 정책을 알게 되었고 과연 실현 가능성이 있을까? 세상이 참 이렇게 바뀌면 참 좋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와 같은 생각을 하는 것을 보고 3.3 정책을 반드시 실현시키고 싶다는 간절함으로 한 알의 밀알이 되고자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지금 세계는 코로나19 사태로 경제가 급속도로 타격을 받고 있으며 고통스러운 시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빈민층, 서민, 자영업자들의 어려움은 이루 말할 수 없으며 진정된다 해도 그 후유증은 오래 갈 것입니다. 이번 국회의원 선거에서 국가혁명배당금당이 과반수 이상 의석수를 차지하게 되면 가장 먼저 코로나 긴급 생계지원금 1억 원을 지급안을 통과시켜 18세 이상 중산층까지 2년치 생계비에 해당하는 1억 원을 즉시 지급할 것입니다. 이 재원은 국가 재산을 담보로 한 2천조 양적 완화로 화폐를 발행하여 지급하게 되며 통장에서 실제 지출이 일어나는 만큼씩 시중에 돈이 풀리게 됩니다. 1억 원을 받게 되면 1,700조의 가계부채가 대폭 줄어들 수도 있고 어려운 자금 사정으로 미뤄왔던 소비활동이 다양한 부문에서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는 기업의 생산활동을 촉진시키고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는 마중물이 될 것입니다.
어려움을 겪던 가정들이 기본적인 생계 유지에 대한 걱정을 덜고 취업난에 지쳐있는 청년들에게도 잠자던 열정과 도전을 불러일으키는 묘약이 될 수 있으며 어르신들께도 효자보다 더 든든하고 고마운 처방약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빈민층을 구제하고 빈익빈 부익부로 인한 계층 간의 갈등 완화에도 도움을 줄 것입니다. 이번에는 국가혁명배당금당 33 정책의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의 기본 생계를 국가가 책임지도록 18세 이상 매달 150만 원, 65세 이상 매달 220만 원의 국민배당금을 평생 지급합니다. 결혼수당 1억 원과 주택자금 2억 무이자 융자, 출산수당 5천만 원과 매달 100만 원의 전업주부 수당을 지급하여 결혼, 출산, 육아에 드는 비용을 국가가 부담함으로써 망국적인 저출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 돈은 국가 예산 절약 300조, 고소득자 탈세 방지 200조, 36가지 세금을 통합하여 100조, 특수사업자 신설로 100조, 재산 비례 벌금형으로 100조 등 총 800조 원의 재원 마련이 가능합니다. 국회의원을 100명으로 축소하고 무보수 명예직으로 하며 보좌관과 특권을 없애고 국민을 위한 봉사직으로 바꿔나가겠습니다. 상속세와 금융실명제를 폐지하여 토종기업과 자본의 해외 유출을 막고 쌍벌죄를 폐지하여 부정부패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잘못된 시스템이 많은 범법자를 양산할 수 있습니다. 지방자치제, 김영란법, 징병제, 수능 등을 폐지하여 국가의 시스템을 합리적이고 효율적으로 바꿔나갈 것입니다. 그동안 양적 발전을 이뤄왔다면 이제는 사회 전반에 걸친 모순과 부작용들을 개선하는 질적 발전에 힘써서 국격을 높이고 국민들의 행복지수를 높여야 할 때입니다. 많은 분들이 국가혁명배당금당의 33 정책이 이상적인 내용이라고 생각하고 미래의 비전을 제시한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우리는 한강의 기적으로 세계를 깜짝 놀라게 만든 저력이 있으며 전쟁의 폐허와 자원의 열악함 속에서 세계 10위권의 경제 대국을 만들어낸 위대한 민족입니다. 빈곤과 가난 속에서 자녀들을 낳아 기르고 부모님을 섬기며 부지런하고 성실하게 일해왔습니다. 이것이 65세 이상 어르신들께 매달 220만 원을 평생 드리려는 이유입니다. 또한 6.25 월남 참전용사, 파독 광부와 간호사 분들께 5억 원과 매달 300만 원을 지급할 것입니다. 목숨을 바쳐 나라를 지켜온 분들, 타국 땅에서 조국을 위해 젊음을 바친 분들의 노고와 눈물을 잊지 않고 그에 걸맞는 예우를 해드리고자 하는 숙연한 감동이 있는 정책입니다.
사랑하는 유권자 여러분, 저는 자녀를 기르고 교육시켜본 엄마의 입장에서 모든 엄마들이 자녀들이 살아야 하는 세상에 대한 안타까움과 아쉬움을 갖고 있다는 것을 잘 압니다. 가정경제도 합당한 소비와 지출로 규모 있게 살림을 해야 흑자 경영을 할 수 있듯이 나라의 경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인지 예산, 즉 남녀 평등을 위해 쓰여지는 예산이 연 32조라는 것을 아십니까? 국방 예산과 맞먹는 성인지 예산이 성인지 예산이라는 애매한 이름으로 줄줄 새어나가고 있습니다. 10년 동안 150조의 돈이 출산 예산에 쓰여졌지만 출산율은 점점 더 떨어지고 있습니다. 써야 할 곳과 아껴야 할 곳을 잘 구분하고 우선순위를 두어 예산을 절약하는 것은 정치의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부터 달라지고 나부터 나서야 합니다. 안 된다고 생각하고 안 된다고 말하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이념과 사상의 대립을 넘어 홍익인간과 공존 공영을 위하여 나를 버리고 화합해야 합니다. 저는 그동안 삶의 현장에서 국가혁명배당금당의 3.3 정책을 알려드리면서 저 못지않게 많은 분들이 나라 걱정에 한숨을 쉬시는 것을 많이 보아왔습니다. 제 안에는 그분들의 한숨과 안타까운 마음이 켜켜이 쌓여 있습니다. 그것이 이번 국회의원에 출마하게 된 동기가 되었고 무겁고 떨리는 사명감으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기호 7번 명소윤에게 기회를 주신다면 여러분들의 그 마음을 잊지 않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부지런히 배우고 일할 것입니다. 가족을 섬기는 엄마의 마음으로 소외되고 어려운 사람들이 없도록 힘쓸 것입니다. 저는 연약하고 여려 보이지만 위기가 닥칠수록 더 강해지는 면이 있습니다. 저를 선택해 주실 분들의 마음을 공감하며 기대와 바람이 꼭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연일 코로나19로 어수선한 이 시기를 잘 견디시고 건강 잘 챙기셔서 국가혁명배당금당과 기호 7번 명소윤이 이루어낼 다 같이 잘 사는 선하고 행복한 세상을 꼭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명소윤 후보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의 연설회가 유권자의 현명한 선택에 도움이 됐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논산시 계룡시 금산군 선거구 후보자 방송 연설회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